네, 안녕하세요. 티엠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호재성 뉴스가 부각이 되면서 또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자, 지금 이 종목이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상한가는 이 앞으로 나올 상승의 시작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럼 앞으로 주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그리고 매매 전략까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티엠씨가 이제 신규주죠. 그래서 신규 상장주의 특징을 보면은 이 초반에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게 상장 첫날에는 막 거래 터지면서 쭉 내려왔다가 또 그 다음 날에는 올라갔다가 그 다음 날에는 떨어졌다가, 이 변동성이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훨씬 더 컸던 종목이에요. 자, 근데 이 종목의 이제 큰 흐름을 보면은 막 첫날 이후에 급등도 나왔다 급락도 나왔다 하는데 이 박스권에서 움직임 자체가 크게 벗어나진 않아요. 크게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여기서 왔다 갔다 했다라는 것은, 자, 이 안에서 힘을 모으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보통은 여러분들 신규주들 상장하면은 아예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방향성이 확실히 좀 나오는 편인데, 티엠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전까지 방향성이 확실히 안 나왔어요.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횡보 추세만 보여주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주가가 옆으로 갈 때 누가 이거 여기서 매집을 했냐면, 자, 이 종목의 수급을 보면은 최근에 외국인들, 기관들, 연기금들이 많이 매수를 했어요. 이게 보통 상장 첫날에는 이렇게 이제 매도 물량이 좀 나옵니다. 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투자 주체들, 그리고 기존에 이제 주주들이 있기 때문에 상장 첫날부터 이렇게 매도세가 좀 쏟아지는 거고, 근데 그 이후에 이 매도했던 투자 주체들이 다시 매수가 이제 들어와 준다라는 거, 연기금도 특히나 이 종목이 앞으로 올라갈 거다라는 판단이 없으면 이런 식으로 연속적인 순매수세가 안 들어오거든요. 더군다나 이제 상장 초반에는 보통 이런 연기금이나 기관들 수급이 많이 이제 들어오는 경우는 좀 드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연속적인 순매수세가 들어온다라는 걸 봤을 때, 아, 티엠씨 주가 앞으로 조금 우상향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티엠씨가 지금 이제 지켜야 될 구간을 잘 지켰어요. 자, 여기 라인 앞전에 상장했을 때 내려가다가 이제 바닥을 좀 잡아주었던 그 가격분에서 지금 내려가다가 지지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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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깨는 모습이죠. 안 깨고 반등 나왔으니까 이거는 이제 여기까지 내려가면 받쳐주는 매수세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지지 라인 부근에서. 그리고 지금 내려왔다가 여기서는 거래도 많이 안 터졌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락의 힘이 약해질 때는 거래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더 이상 주가가 안 내려가니까 또 다시 거래 들어오면서 올라간 거죠. 근데 티엠씨가 이제 뭐 신고가 뚫는 거는 시간 문제고, 이제부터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이제 오늘 명분이 좀 있죠. 자, 그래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한화와 미 해군함 건조 발표에 조선주들이 이제 급등했다. 그래서 이제 티엠씨도 조선 기자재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오늘 상한가를 간 거죠. 자, 근데 여러분들 조선주들이 오늘 전체적으로 다 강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티엠씨가 이제 신규 상장주고 얘는 원래 주가 움직일 때 좀 탄력적으로 움직여요. 앞전에도 이거 내려왔다가 반등 나올 때 바로 상한가 찍어버렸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호재도 있겠다, 거래도 터졌겠다, 신규 상장주 탄력도 좋겠다. 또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무섭게 올라가면서 상한가 찍어버렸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이제 박스권 만들어 놓고 여기를 이제 돌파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 힘을 모았던 거 돌파가 시작되면은 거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상한가 한 방으로 안 끝나고 앞으로 더 올라갈 거다 라고 일단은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셨으면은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티엠씨 앞으로도 훨씬 더 올라가 보자라는 의미에서 이제 폭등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세요. 자, 티엠씨는 여기서 횡보 추세 보였다가 이제부터 막 뚫어낼 건데, 근데 여러분들 한 가지 우리가 티엠씨 매매할 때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자, 우리가 티엠씨를 매매를 할 때는 얘가 이제 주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종목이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자, 앞전에 급락했다가 상한가도 가지만 이 급등세를 한 번에 다 찍어 눌러버리죠. 그 얘기는 뭐예요? 티엠씨는 주가가 올라갈 때 이런 식으로 쭉쭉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분명히 이렇게 앞전처럼 휘두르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갑자기 막 급락을 시키기도 하고 조정이 나오기도 할 텐데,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뭐 조정은 당연한 거지만 티엠씨는 유독 그런 흐름들이 조금 심한 그런 종목일 수가 있다라는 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네, 여러분들 그 이유가 뭐냐면 티엠씨는 이제 유통주식수 비율이 한 16% 정도밖에 안 돼요. 이거 비율로 보면은 굉장히 적은 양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품절주라고도 하죠, 우리가. 그래서 티엠씨는 품절주적 성격을 띠기 때문에 주가 한번 올라갈 때 진짜 세게 올라가는데 조정 나올 때도 조금 세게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특징들을 감안을 해서 좀 싸게 잡을 수 있는 구간, 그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들 잘 잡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티엠씨가 조선주 쪽, 이 조선 기자재 쪽으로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 조선 쪽이 최근에 많이 쉬었다가 이제 다시 한번 부각이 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슈 한 번으로 끝날 것 같진 않고, 그리고 이제 당분간은 이거 이슈 지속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티엠씨가 이제 가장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내일부터의 흐름도 조금 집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올라갈 이유 있고, 그 다음에 수급이 지금 이제 뭐 기관이나 연기금 쪽에서 매집하는 걸 봤을 때 이게 단발성 상승이 아니라 좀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다라고 했죠. 그리고 지금 앞전에 횡보 추세에서 신규주들이 이제 한번 방향성 위로 잡으면은 그대로 쭉쭉 밀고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티엠씨도 이제 방향성 이제부터 위로 잡아주면은 거기서부터 올라가기 때문에 훨씬 지금보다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차트로 보나 수급으로 보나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명분으로 보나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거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타점만 잘 잡으면 된다. 얘는 비싸게만 안 사면 돼요. 급등도 나오지만 급락도 나오니까 비싸게 사면 급락 때려 맞잖아요. 싸게 사면 급등해버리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티엠씨를 지금부터 이제 매매를 할 때는 뭐 물론 내가 들고 있으면은 당연히 홀딩해서 우리가 앞으로 나올 추가 상승 노려야 되겠죠. 근데 들고 있어도 사실 더 살 수 있고 안 들고 있어도 사야 되는 타점이 나올 텐데, 여러분들 저는 티엠씨가 한 5만원 이상은 주가가 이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여기 뚫어내면서. 왜냐면은 신규주들에서 올라가는 패턴이 나왔을 때 주가가 이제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는데, 이 신규주들 제가 타점 나왔을 때 자, 사자 그리고 여기서 팔자라고 할 때 여러분들이 제 말을 반드시 집중을 해봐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채널 신규주 전문 채널인데 제가 또 신규주들 상장하는 종목들 한 종목도 안 빼놓고 제가 영상 올려드리고 분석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타점 나올 때, 올라가는 흐름 나왔을 때는 또 타점 잡아드리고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신규주의 급등 패턴이 나왔을 때는 주가가 이제 정말 크게 올라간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예시로 하나만 보여드려보면요. 자, 요거는 삼익제약이라는 종목입니다. 얘는 상장하자마자 올라가는 패턴이었는데 상장하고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이런 식으로 급등이 바로 나왔죠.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삼익제약도 제가 이제 상장했던 당일에 10월 27일 날 주가 3배 폭등할 이유 보셨나요? 결국 이 가격 찍으러 갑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알려드렸어요. 어디까지 올라갈 거다. 그래서 이거 가격에 잠깐 한번 집중해 보세요. 계속해서 이제 공략해서 저는 이제 일단은 목표가 최소한 2만원 이상은 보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이 종목 제가 상장 첫날에 이제 2만원 이상 목표가 잡아볼 거다. 10월 27일 날 알려드렸죠. 자, 그래서 10월 27일이면 상장 첫날에 제가 알려드리고 그 다음날부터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가더니, 자, 목표가 2만원 바로 달성하고 고점 찍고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런 타점이 나왔을 때 주가가 이제 정말 많이 올라간다는 거 사람들이 이제 다 알았으니까 이때부터 신규주들 사람들이 이제 엄청나게 관심을 많이 갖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으로 또 매매를 했던 종목이 이제 노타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자, 이 종목도 상장 첫날부터 올라가는 패턴이 나와서 그 다음에 상한가, 상한가 급등 이런 식으로 바로 엄청나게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 놓칠 수가 없다. 그래서 노타도 제가 상장 첫날에 11월 3일에 이 주가 3배 폭등한 이유가 있다. 신규 상장 첫날 흐름 미쳤다라고 하면서 얘도 얼마까지 올라갈 거다를 알려드렸어요. 이것도 가격에 한번 집중해 볼게요. 한 2배 가까이는 올라가니까 저는 이제 6만원 이상 목표가 잡아볼 겁니다. 그래서 노타는 6만원 이상 목표가 잡아볼 거다라고 알려드렸고 11월 3일, 그럼 다시 돌아와서 보면은 11월 3일이면 상장 첫날이죠. 그래서 이때 알려드리고 그 다음날부터 상한가, 상한가 급등하면서 제가 목표가 6만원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6만원에 한번 선 그어볼게요. 그래서 정확하게 또 목표가 달성하고 그 다음에 고점 찍고 주가가 떨어졌죠. 그러니까 제가 올라가는 패턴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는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진짜로 제가 또 목표로 했던 그 가격을 정확하게 찍고 내려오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가격들 목표가까지 제대로 맞춰낼 수 있는 이유가 저는 이제 신규주들을 너무 많이 매매를 해봐서 어떤 패턴이 나와야 올라가고 어디까지 올라가고 이 상승의 힘이 얼마나 세게 나올지 뭐 이런 것들을 남들보다 훨씬 더 잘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뭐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제 보여드리잖아요. 올라가기 전에 얼마까지 올라갈 거다. 그래서 티엠씨도 이런 패턴 나왔을 때 이런 횡보 추세 보인 다음에 여기를 뚫어내는 이 상승 추세가 시작이 되는 패턴이 나왔을 때는 한 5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뭐 물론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올랐다 내렸다 계속 하겠죠. 얘는 품절주라서 변동성이 좀 세니까. 그래서 이것만 알고 우리가 좀 매매를 하면 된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티엠씨를 또 매수를 해야 되는 타점, 뭐 이건 들고 있더라도 추매나 이제 신규 매수나 매수해야 되는 타점, 혹은 올라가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타점이 나올 때는 제가 또 저 혼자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이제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면서 같이 좀 매매를 할 건데요. 제가 이거 타점을 왜 알려드리냐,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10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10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 매매 타점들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좀 매매를 해볼 거고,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많이 나야 우리 채널도 성장하고 제가 더 유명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좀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알려드리면서 제가 좀 매매를 할 거고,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 VIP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구독 누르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 나왔을 때 그대로 공유를 좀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구독 문자 남기셔서 꼭 이거 타점도 챙겨가시고요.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부터 티엠씨를 이제 매수를 할 때 싸게 잡을 수 있는 타점이 어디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먼저 알아볼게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종목들이 변동성이 심하다 그랬잖아요. 품절주라서. 그러니까 이거는 급등할 때 막 급하게 잡는 게 아닙니다. 급등할 때는 이제 지켜보다가 뭐 단타가 아니면은 이렇게 주가가 눌렸을 때 잡는 게 좋은데, 여기서 핵심은 거래량이에요. 그래서 티엠씨의 타점을 잡을 때는 항상 거래량에 집중해야 되는데, 자, 주가가 뭐 쉬어가든 눌리든 거래가 이렇게 줄어들게 되고 바닥을 치면 그거는 타점이다. 그러면 또 거래 터지면서 급등. 그럼 지금부터 올라갈 땐 안 잡아요. 저는 뭐 올라가든지 말든지 올라갈 때는 냅뒀다가 매수를 할 거라면 주가가 옆으로 쉬어가거나 눌리거나 할 때 거래가 줄어들겠죠. 그럼 또 거래 바닥에 가까워지면은 또 타점. 그럼 다시 거래 터지면서 급등할 거니까. 그래서 티엠씨는 지금부터 거래 줄어드는 우리가 눌림 타점을 공략을 할 겁니다. 눌림 타점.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중요한 게 제가 이제 뭐 신규주도 그렇고 급등주들 매매를 할 때, 자, 이런 식으로 순식간에 이렇게 상한가도 가고 주가가 막 급등도 나왔다가 급락도 나왔다가 할 때 상한가를 간다라는 건 뭐예요? 그만큼 이제 매수가 세게 들어왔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승을 만들어내는 거는 사실 이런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가 있다 라고 이제 보는데, 이 주포들이 매집하고 움직일 때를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자, 여러분들 이거 티엠씨 분봉 차트 잠깐 보면요. 이게 내려오다가 다시 이렇게 밀어 올리려면 이 힘이 굉장히 강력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힘이 강력하게 나와야 주가가 올라가는데, 자, 여기 빨강색 화살표 보이시죠? 빨강색 화살표. 이게 뭐냐면 주포들이 매집한다, 움직인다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주포들이 자, 여기서부터 매집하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주가 올라가죠. 또 매집 타점 뜨고 급등, 매집 타점 뜨고 급등. 이런 식으로 주포들이 매집 들어오면서부터 주가가 거기서부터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또 놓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티엠씨를 우리가 지금부터 뭐 매수를 한다, 추가 매수를 한다, 신규 매수를 한다 할 때는 이 주포들의 매집과 그 다음에 눌림 타점 두 가지를 집중해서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상승을 또 노려볼 겁니다. 그래서 이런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제가 또 알려드릴 거니까 저한테 이제 구독 문자 남기셔서 중요한 타점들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했고, 자, 근데 여러분들 또 중요한 게, 자, 티엠씨 주가 올라갈 때 이 주포들의 매집 들어오면서 올라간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또 중요한 이유가 우리 채널에서 매매하는 주력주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주력주들 매매할 때 이런 식으로 주포의 움직임 포착해서 진짜 큰 상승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제가 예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클로봇의 주가를 보면 바닥에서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한 5,000원 후반에서 6,000원 정도였는데 주가가 한 47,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7배, 8배 가까이 올라갔죠. 근데 이 종목 제가 이제 주력주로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저희 채널에 이제 검색 한번 해보면요. 자, 클로봇이라고 검색하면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 87개 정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매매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언제부터 올려드렸냐면은 2024년 11월 달, 자, 거의 한 1년 가까이 됐죠. 작년 말부터 이렇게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해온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봤을 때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주포의 매집이 들어오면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 종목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뭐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보다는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들 주력주로 많이 매매를 해왔는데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슬슬 수익 실현도 하고 매도한 다음에 또 다음 주력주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건 이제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0. 자, 저한테 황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고 나서 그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가니까 타이밍을 놓치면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가서 매매하기가 좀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타이밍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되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남겨두세요. 그래야 제가 이제 바로 또 타점 주력주 진입할 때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늦지 않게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분석하던 종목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내려면 이 세력의 매수와 그다음에 세력의 매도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영상 뒷부분에서 핵심 정리 한번 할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티엠씨로 다시 돌아와서요. 우리가 이 종목의 목표가는 지금 여기 신규 패턴 봤을 때 고가 뚫어내고 여기서부터 또 상승 시작이기 때문에 중요한 상승 나온 다음에 거기서부터 또한 두 배는 올라가니까 5만원 이상 목표가를 잡아볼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근데 여러분들 이 종목 5만원까지 수직 상승하는 게 아니죠. 분명히 자, 얘가 5만원 간다라고 해도 급등 나와도 급락 나오고 급등 나와도 급락 나오고 이런 흐름 뒤에서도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얘는 올라갈 때 그냥 막 따라가는 게 아니라 싸게 잡아서 그리고 비싸게 팔고 싸게 잡아서 비싸게 팔고 이런 식으로 단기 매수나 단기 매도 타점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이제 궁극적으로 봤을 때 이제 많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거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 감안해서 매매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종목 목표가 달성할 때까지 뭐 단기 매수 매도 타점 나올 때 아니면 우리가 알아야 될 중요한 내용이 있을 때 이런 것들 제가 알려드리면서 같이 좀 매매를 해볼 거니까 티엠씨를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면은 오늘부터는 우리 채널 구독하시고 또 제가 올려드리는 내용 시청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안 들고 계신 분들도 앞으로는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급등급락이 나오는 종목은 타점만 잘 잡으면은 뭐 단기 급등만 노려도 수익 어렵지 않게 또 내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신규주 특성도 이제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집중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매매할 때 막 타점을 놓칠 수가 있잖아요. 일하느라 바쁠 수도 있고 아니면 제 영상 매일 시청하지 못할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럴 때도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타점 놓치지 마시라고 타점 알림 문자 챙겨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제 번호 있으니까 010-6790-5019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매수 매도 할 때 타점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내일부터 어떤 흐름 나오는지 보면서 또 타점 집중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